과연 그는 무엇을 튀겨줄 것인가? 우리에게 맛있는 야식을 선사할 것인가? 그곳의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대로 여러분들을 무작위로 모셔볼 텐데요. 그냥 나와서 튀김만 먹고 튀시면 안 돼요. 예.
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요? 진짜 제가 판매를 하는 사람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어디서도 값을 매길 수 없는 황치열표 튀김이 지금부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카메라 내리세요.
첫 번째로 튀김을 드실 분 나와주세요. 아니, 어머니 잠시만. 나와주세요. 예, 예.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제가 지금 옆에 있는 분이 누굽니까? 예, 많이 보셨죠? 굉장히 황치열 씨와 함께하는 팬이신 것 같은데 언제부터 황치열 씨 좋아하셨던 거예요? 아, 태어날 때부터 몇 년생이시죠? 괜찮아요. 저한테만 말해요. 아, 비밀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여자인 안에는 비밀이잖아요.
그래요, 예. 황치열 씨 이번에 신곡 나왔어요. 제목 당연히 알고 계시죠? 황치열 씨가 대한민국 수많은 남자 솔로 가수 중에서 어떠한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 유일무이한 발라더. 그 어떤 가수도 비교할 수 없다. 대륙의 황태자. 좋습니다.
너만 자꾸 너만 자꾸 생각나 셀 수조차 없는데
야. 그럼 황치열 씨 위해서 준비한 거 본인 뭐 있습니까? 삼행시. 황치열 씨 직접 운 띄워주세요.
황 치
죄송한데 튀김에 들어가세요. 농담.
열.
아, 좋았어요.
치킨 사주는 누나.
그러니까요. 치킨 잘 사주는 예쁜 누나. 황치열 씨, 요 정도 삼행시면 튀김 몇 개 갑니까?
아, 몇 개 원하세요?
10개.
두 개.
10개.
두 개 좋습니다. 자, 여기.
거기다 이제 싸서
예.
이야, 진짜 맛있는 거네.
아, 고맙습니다. 황치열 씨에게 하고 싶은 말.
튀김이 요만해, 요만해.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띄워주세요. 치열 씨. 황당하다. 치사하다. 열받는다. 그럴 때마다 저는 황치열의 노래를 듣습니다.
너만 자꾸 떠올라, 너만 자꾸 생각나, 셀 수조차 없는데 멍하니 난 저 하늘만 봐. 왜 이렇게 좋은데 왜 심장이 뛰는데 그게 다 너라서 전부라서 내 별이라서 바라봐.
나도 부르고 싶다 하시는 분 계세요? 마이크를 드릴게요. 나와주세요. 즉석 노래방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즉석 노래방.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너만 자꾸 떠올라. 너만 자꾸 생각나. 셀 수조차 없는데 멍하니 난 저 하늘만 봐. 왜 이렇게 좋은데 왜 심장이 뛰는데 그게 다 너라서 전부라서 내 별이라서 바라봐. 감고 들어봐 하늘에 별이 되고 싶어. 운명 같아 기적처럼 가는 그날까지 그대만 그리고 그대만 바라볼게. 널 사랑한다고 내게 너뿐이라고 셀 수조차 없는데
나도 부르고 싶다.
왜 이렇게 좋은데 왜 심장이 뛰는데 그게 다 너라서 전부라서 내 별이라서 사랑해.